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판례 이십, 아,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수단의 적합성이 부정된 판례를 보겠습니다. 요거 기출 잘 되는 판례입니다. 자, 탈법행위에 의한 그 부정선거운동에 문서 도화를 금지하거든요. 근데 여기다 인터넷도 금지되는 거로 해석하는 게 맞냐 이거예요. 자, 수단의 적합성이 부정되어서 한정위헌 결정이 떨어졌어요. 한정위헌은 위헌 결정이죠. 자, 심판 대상 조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구든지 선거일 전 백팔십 일부터 선거일까지 어, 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하기 위하여, 무슨 말이야? 예, 부정선거운동이라는 거예요. 예, 부정선거운동, 탈법행위. 예, 이걸 하지 말라 이거지. 그래서 부정선거운동으로서 이 법에 규정되어 있지 아니한 어, 정당 후보자를 지지, 추천, 반대하기 위해서 뭐 쭉 써놨어요. 이렇게 뭐 광고도 하지 마라, 인사장 하지 마라, 벽보 붙이지 말고, 사진도 배부하지 말고, 문서 도화도 뭐 배부, 첩부, 살포, 상영 게시 하지 마라. 부정선거운동이다. 이런 조문이에요. 그래서 어, 정당인 후보자를 지지 추천하기 위해서 뭐 문서 도화 등을 막 돌리거나 그러지 마라. 부정선거운동이다. 이런 조문이에요. 부정선거운동 하지 마라. 이런 조문입니다. 자, 사건 개요. 자, 이 사건의 청구인들은 이제 대통령 후보 한 명을 지지하려고 각종 포털 사이트, 다음이나 네이버, 그다음 미니 홈페이지, 그다음 블로그에다가 인터넷에 어떤 글을 게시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저 대통령 후보를 지지합니다. 이렇게 인터넷 게시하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구공직선거법에 의해서 할 수 없게 된 거예요. 왜 못하냐 이거지? 왜 못하냐 이거야. 이 공직선거법 조문 자체에 의해서 바로 그 기본권이 바로 제한받고 있죠. 자, 재판이 전제가 되는 경우라면은 헌가나 헌바로 들어갈 텐데 재판과 관계없이 법률 조항에 의해서 직접적인 기본권 제한이 있기 때문에 헌마사건으로 헌법소원 청구가 들어간 겁니다. 인터넷 게시하게 해달라. 왜 못하게 하는 거냐. 네, 그런 거죠. 자, 그럼 제한되는 기본권이 뭔지를 봐야 되는데요. 자, 먼저 특정 후보자에 대해서 지지, 추천, 반대 의사 표시입니다. 표시라는 건 뭐예요? 사람 마음속에 있는 거를 가만히 담아두는 게 아니고 겉으로 막 표출하는 거죠. 자, 사람 마음속에 가만히 담아, 담아두는 거라면 양심의 자유나 사생활 비밀 보장이 될 겁니다. 근데 마음속에 담아두는 게 아니고 여기저기 막 가서 말을 하는 자유이기 때문에 이거는 양심이나 사생활 자유로 보장되는 영역이 아니고 정치적 표현의 자유, 표시, 표현.
예, 표현의 자유로 보장되는 영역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본 기재침, 기본권을 잡을 때 양심이나 사생활 자유로 잡으면 안 되고 표현의 자유를 기본권으로 잡아야 됩니다. 그럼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 이제 제한이 들어갔을 때 이게 침해가 되는지 마는지를 판단해 줘야 되는데, 자, 정치적 표현의 자유는 다른 기본권에 비해서 우월한 효력이 있습니다. 뭐 자경 참청사, 뭐 경제권, 참정권, 청구권, 사회권보다도 더 많이 보장받아야 되고 우월한 효력이 있어요. 제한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걸 제한하고 있죠. 따라서 완화된 심사가 아니라 엄격한 심사를 해서 웬만하면 위헌 결정 나게끔 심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다 기출문제입니다. 다. 자, 그래서 이제 인터넷 그 게시를 제한하고 있는데 이게 너무 과도한 거 아니냐? 이제 과잉금지 원칙 심사 들어갔습니다. 목수해법 들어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그 문서 도화 이런 걸 막 금지하고 그러는데요. 예, 문서 도화 이런 걸 막 금지를 하는데, 금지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왜? 왜 금지하는 거예요? 목적이 뭐예요? 자, 후보자 간의 선거운동 균등한 기회를 보장하기 위해서 이제 경제력 차이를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 경제 차이를 없애려고. 자, 후보가 A가 있고 B가 있는데 A는 돈이 많고 B는 돈이 없어요. 그럼 돈이 많은 사람은 사람들을 사가지고 뭐 광고 전단지, 팜플렛, 뭐 인사장, 사진 온 데 다 뿌리고 다니겠죠. 그럼 돈이 많은 사람은 여기저기 뿌리면서 선거운동을 자유롭 아주 많이 합니다. 근데 돈이 없는 사람은 이 광고나 전단지도 다 돈이거든요. 뿌리려면 사람 써야 돼. 아줌마 써야 된다고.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 얘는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은 선거운동을 많이 할 수 있고 없으면 못 하니까 아예 그냥 둘 다 못하게 하는 거야. 둘 다 차별하지 말고 똑같은 길을 주기 위해서 돈이 있어도 하지 마라. 어차피 못한다. 너도 하지 마라. 둘 다 하지 마라. 이게 이제 이 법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목적 달성을 위해서 수단이 적합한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 인터넷이라는 거는 일반 문서도와 다릅니다. 인터넷은 누구나 접근이 가능하고 비용이 안 들어요. 그죠? 이 사람 돈이 없어도 인터넷 하는 데는 돈이 따로 안 들어요. 그죠? 전단지 프린트해서 아줌마 사가지고 뿌리려면은 집집마다 뿌리려면 돈 많이 드는데, 인터넷은 자기가 블로그 운영하면서 글 게시 막 쓰면 되고요. 그 다음 자기 카페에 가입한 사람들한테 이메일, 단체 메일 발송하면은 금방 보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인터넷으로 선거운동하는 거는 돈 없는 사람한테 정말, 어, 정말 중요한 선거운동인 거예요.
근데 경제력 차이를 방지할 목적이라고 하면서 오히려 경제력 차이를 조장하고 있죠. 네, 방지가 아니라 조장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결국 이제 이건 아, 목적에 잘 맞는 수단이 아니다. 그래서 수단 적합성이 부정됐고 따라서 침해 최우선과 법익 균형성도 위반된 겁니다. 그래서 과잉금지 원칙이 위반된 거예요. 자, 헌법재판소 결정. 자, 선거운동으로 인터넷 운영을 금지하면 수단의 적합성이 부정되어서 선거운동의 자유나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 침해한다. 위헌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바로 위헌이라고 전면적 위헌을 때리진 않고 한정 위헌을 때렸습니다. 자, 그 이유를 보겠습니다. 자, 공직선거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거는 문서도화를 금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금지의 대상에다가 인터넷 게시도 금지하는 거로 포함시킨다면, 그죠? 자, 문서도는 금지가 되고 있어요. 근데 인터넷 게시도 금지되는 거에 포함을 시킨다면, 포함을 시킨다면 그렇게 해석하는 한 위헌이다. 인터넷 게시는 허용해 줘야 되는데 인터넷 게시도 여기 포함시켜서 금지되는 거로 해석하는 한 그런 한도 내에서 위헌이다. 한정위헌이죠. 한정위헌. 자, 한정위헌은 자, 위헌 결정인 일종인데 변형 결정이고 합헌적 법률 해석 결정입니다. 결국 이제 위헌 결정 떨어진 거예요. 위헌이라는 거죠. 자, 잘 정리하시고요. 자, 질문은 네이버 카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